안녕하십니까, 폭소바겐입니다. 부릉부릉.
자, 오늘 몰카.
정보기관 요원이 범인을 향해 맹렬한 사격을 퍼붓습니다. 하지만 차를 타고 도망가는 범인을 잡기에는 역부족이었죠. 그때 한 시민의 차가 눈에 들어옵니다. 총을 쏘며 시민에게 나는 정보기관 요원임을 밝히고 시민의 차를 뺐습니다.
형사가 이제 차를 가져가는 거죠. 네. 범인 역할 잘할 수 있고. 네. 내가 범인 하고 싶은데 범인은 난 너무 티가 나.
아니, 저를 또 알까봐 혹시나 해가지고.
너를 어떻게 알아?
구술을.
아, 맞아. 근데 빨리 달리고 마스크 끼는 거잖아. 네. 그러면 몰라.
그리고 외람되지만 나도 너가 진주 선배 아니, 그 백마tv 그 한지 몰랐어.
어. <laughs> 백마tv 제대로 한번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부릉 부릉.
아, 나 진짜 많이 늘었지?
아, 많이 넣었어.
아, 많이 늘었지, 그래도.
아이고, 너무 많아.
나 그...
우리 집에 오란씨가. 아유.
우리 엄마가 오란씨를 좋아해.
아, 그래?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아.
나 그리고 이제 한 손으로도 운전해.
야, 역시 백마tv 미인, 미인 닿네.
그치? 오빠 걔네들은 나한테 비교를 할 게 아니야.
음.
걔네는 진짜 오빠 세미는 얼굴에 천만 원 받았어. 진짜 잘났고 지우는 왕대가리인데
쌤이는 그냥 여기 뭐.
그냥 걔네 이렇게 생겼어.
아! 야, 많이 더러워졌다.
그치?
너 새거 샀었던 거지, 이거?
아니야. 새거 같은 중고.
얼마, 몇 킬로?
이게 천이백?
나한테 팔아라. 너 어차피 돈 많이 버니까.
뭐야? 아니 진짜 사기.
차 업그레이드지, 어.
아, 근데 나 정들었어.
삼백 어때?
아? 미친 새끼야. 아니야, 우리 쭈볼리 안 돼.
아, 주블리야?
나 쭈볼리야 이거.
아, 주블리야? 야, 한번, 한번 해봐도 돼. 나 이제 진짜 관심이 있어가지고.
뭐, 뭐, 뭐. 아니, 운전?
차 운전 한번 해봐도 돼?
어, 해봐.
차키 좀 있어. 차키 줘봐.
아, 저기 안에 있지?
아, 그래?
어, 어.
뭐야?
왜, 왜, 귀엽잖아.
뭐가 이렇게 안에 많아?
아, 근데 오빠 원래 여자 차 다 이래. 어, 너무.
야, 근데 너 이렇게 해도 쌤이 이긴다. 아, 아니야, 운전 한번 해볼게, 나 진짜로.
어, 어, 오빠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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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야, 너무 좋은데, 이 차. 괜찮은데, 티볼리 다 바꿀만 한데.
속상해 죽겠어.
야. 그럼 지금 팔면 팔백, 구백 은 되겠네.
그래도 구백은 되겠지.
어?
뭐야? 뭐야?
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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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야, 저 추격한.
어머, 난리 났다.
네? 네? 네. 아, 잠깐만, 그냥.
아, 아, 가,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요, 같이 가.
아, 저, 아, 아, 아니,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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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니, 아니, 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경찰이라고 했어?
아, 예, 예. 아니, 선생님, 가, 같이 가요, 이거. 선생님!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뭐, 절도 사건 일어났나 봐. 어, 잠깐만.
너,
근데 왜? 잠깐만. 원래 달리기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또 달리기 지더만, 선생님이.
아, 그러니까 오빠가 왜 시동을 켜놔가지고 그래?
아, 나는, 나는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 나는 왜, 유치하지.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왜 나한테 그래? 아, 너 이상하다.
아니, 뭐, 아, 오빠가 그러는 게 아니야.
아니, 나는 그냥 잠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 잠깐 빌려줄 수 있지. 아, 근데 잠깐만, 이런 거 요즘.
아, 어떡해. 아, 잠깐, 내 주물리.
줘볼래?
아, 주물리.
근데 나, 난 카드 지갑으로 봤거든, 그냥.
나 못 봤어. 아니야, 경찰 맞았어. 나 반짝이는 거 봤어.
아, 맞았어? 야, 너 그냥, 아, 애국했다고 생각해, 애국. 야, 왜 안 오냐? 진짜 안 오려나 봐.
선생님, 선생님, 혹시 저기 저쪽에 청색 티볼리 지나가는 거
보셨대?
보셨대?
아씨. 너 왜 그거 빌려줬냐, 갑자기?
내가 빌려줬냐고!
아, 탔어야지, 아까 이렇게 그냥. 아씨.
뭘 타야 나, 나 오란지 받으러 왔는데!
아, 오라씨도 그 사람이 가져갔네. 아씨. 아, 왜 타, 타, 탔냐? 타야지. 야, 오랜만에 타요, 타요 한번 해봐. 그 지코 하는 거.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와, 왔어.
왜? 네가 잡아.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아니, 아니, 오빠 팔 걸어, 팔.
나 못 잡아. 못 잡아.
팔 걸어, 팔, 팔 걸어.
못 잡아. 못 잡아.
아!
야, 타, 타지.
선생님! 아까 차, 차 어딨어요? 선생님! 와, 근데 아까 그 경찰 맞지?
맞아, 그분들. 차 어디다 놓고 왔어?
경찰 맞지?
차 어디다 놓고 왔어?
근데 왜 잠깐 그럼 어디다 세워놨나 보다. 사고 난 거 아니야?
아, 사고 났나 보지. 아, 그러니까 차를 놓고 왔지. 아유.
아, 나 집에 어떻게 오는 집에 데려다줘. 왔다, 오빠! 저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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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야.
야, 뭐야, 저거 뭐야? 저 아저씨, 저 아저씨 뭐야? 가보자. 아저씨! 아저씨!
아니, 와, 승우 선배 맞죠? 와, 빼, 빼, 빼주시면 안 돼요? 어, 미친놈 아니야. 잠깐만. 아니, 경찰, 나는 왜 이렇게 느린가 했어. 승우 선배 맞죠? 아. 잠깐, 그럼 내, 잠깐만, 내 차는 어디 갔는데? 어?
차. 어? 어? 어?
나 진짜 거짓말 아니야. 청색 티볼리 어디 갔냐고 계속 물어보고 다녔어. 아, 빨리 장난하지 말고, 진짜. 아, 이제 진짜 꺼봐. 장난하지 말고, 빨리.
아니, 아까 아, 차키 켜놓고 왔는데 차가 없다, 저기. 여기 대놓고.
아, 장난하지. 이제 알았어.
야, 진짜야, 뭐야?
아, 진짜야.
아니, 충분히 웃겼으니까 빨리.
진짜야?
어, 차키를 꽂아놨어. 우리가 못 찾았어, 차키를. 문 잠그고 나왔어야 돼.
아, 충분히, 아니, 충분히 웃겼으니까 이제.
아, 문을, 문을 못 잠갔어, 우리가.
아, <laughs> 뭐야? 뭐야?
아, 진짜.
아, 웃기다, 웃겨.
아!
지훈이 갈 거라면 지훈이 같이 가, 가면 김에. 아, 아, 실어줄게.
아니, 이거 오빠가 실어줘. 아니, 오빠가 거기 이동하라고 들어갈 데가 없다니까.
어, 뭐야? 아, 없어?
없다니까. 여기 잠도 오빠가 들어.
들어. <laughs> 그거 같다.
<laughs>
옛날 은비까비 알아? 조그만데 가재가 되고 싶은 애가 있었어. <laughs> 알아, 뭔지 알아?
아, 은비까비 주인공 아니야?
아, 옛날.
오빠는 약간 머슬 조사 그 털 알지?
알지?
어, 오빠 털.
야, 근데 차 바꿨네.
어, 괜찮지? 새 차잖아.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이천만 원.
어?
이천만 원 초반대야.
야, 무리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오빠 대출이 좋더라 요새.
어, 야, 야.
대출이 좋아. 이거 새 차도 십 개월 기다려야 된대.
아, 씨발, 아, 아, 왜?
진짜. 어. 아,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아, 근데 차 진짜 좋다. 아, 부럽다. 어,
뭐 부러워, 오빠 차
야, 앉아봐도 되냐?
아, 또 오바 떤다 진짜.
앉아볼게.
딱 달라붙지? 기다리고.
어, 아, 차 좋아. 차 진짜 좋아.
쭉쭉이야, 쭉쭉. 어, 차 좋아. 아니, 나는 어디 가든 문제가 없어.
아,
왜냐면 이게 바퀴가 십팔 인치인가?
아,
어? 십팔 새끼. 아니야.
아.
<laughs> 아, 뭔지 알.
십팔 인치 휠도 알아, 너? 라인이 그거 안다?
어머, 씨발, 깜짝이야.
뭐야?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잠시만요. 경찰인데요. 경찰인데요.
어, 예.
차 좀 빌릴게요. 에? 차 좀 빌릴게요. 차? 너 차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어, 차, 잠깐만요.
가요, 같이.
잠깐만요.
같이 가요.
잠깐만요.
같이 가요. 아, 차 가져가도 돼요, 이렇게?
어, 어떡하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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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봐, 빨리.
야, 내가 뛴다고 되냐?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뛰어가면 됐었어.
아, 씨. 야, 경, 멋있다!
뛰어가면 됐었다니까. 뭐, 뭐, 지랄, 병을 떨어라.
왜?
아, 오빠가 자꾸 문을 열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오빠가 여기서부터 우아우아 그러면서 문 여니까 저거 그럴 거 아니야. 딱 봐도 열려있는 차잖아.
시동 네가 안 껐잖아.
내가 안 끈 게 아니라 오빠가 계속 문 열면서 막 차 우아우아 하니까 그 사람이 내려서 간 거 아니야.
아, 차, 아저씨.
아니, 여기 오빠 씨씨티비 있나? 아, 여기 시골이어가지고 씨씨티비도 없을 것 같아. 어?
어?
시골이어가지고 여기 뭐, 어.
씨씨티비? 나 옛날 대학교 때 씨씨였는데. 기다려봐, 생각을 좀 해보자. 아, 앉아봐.
아니, 대가리를 들 수 없는 오빠랑 내가 여기서 생...
여기서 아까, 야, 아니, 대가리 드는 새끼야. 나 군대 갔다 와가지고 다 알 줄 알아. 여기서 가, 가져갔잖아. 그럼 고촌 쪽으로 갔다. 고촌은? 그럼 고촌 경찰서에 전화해봐야지. 고촌 겨, 파출소에 전화. 어?
어, 오늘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아. 경찰 잡아, 경찰 잡아. 아저씨, 차, 차 어디서 차?
아, 택스!
어.
저기 택스 치였어, 이거!
트랙터 쳤다고? 아저씨!
뭐라고? 택시에 치였다고?
트랙터.
치였어?
트랙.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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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미안, 미안, 미안.
때문에 아, 자.
미안, 미안. 아, 진짜, 아, 깔창을 왜 끼워, 그니까. 아, 그냥 있는 대로 살지. 아.
아, 모르겠다.
깔짝이면 어떻게 있는 대로 살지 그냥. 아, 그냥 백사십오로 살아. 왜 그래? 아, 씨.
아, 운전할 때 깔짝
뭐야? 야! 야!
짜잔.
내 차 어디 있어?
트랙스 트랙터에 치였나요?
네? 트랙스가 트랙스.
트랙터에 치여서 그 트랙을 벗어났어요.
아, 이거 재미라고 하냐 지금? 콧물이나 닦아.
누나도.
어.